사람 지금 이 순간 저는 너무나 행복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행복한 봄, 네, 저와 함께 행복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아, 내일부터는 다시 따뜻해진다네요. 어, 오늘은 오는데도 많이 추웠어요. 음, 어제, 어제 비도 좀 많이 왔고, 어제는 새벽부터 함박눈이 얼마나 쏟아지는지 새벽에 운행을 하는데 한겨울인 줄 알았어. 함박눈이 너무 많이 내려갖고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근데 내일부터는 따뜻해진다니까 이제 음, 사월 초 되면 또 꽃들의 향연이 아마 시작이 될 거예요. 여러분들 날마다 행복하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, 잊혀질 땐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받는 난 행복한 사람, 떠나갈 땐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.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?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. 뚜루루루뚜. 행복합니다. I love you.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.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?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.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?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. 네, 우리 부산사랑님 차 한잔 하시라고 아, 조금 보냈다고. 네, 아, 많이 보내주셨어요. 조금이 아니고 너무너무 감사해요. 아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아, 제 노래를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을 보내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아, 이렇게 또 계좌 후원금까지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네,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음. 오늘은 시간이 많이 늦어서 제가 내일 또 새벽에 출근해야 돼서 오늘 저녁에는 어렵겠지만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요런, 이렇게 보내주신 후원금들로 우리 단장님께 맛있는 식사 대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우리 부산사랑님 천상재회, 네, 네, 천상재회 저도 이 노래 네, 좋아해요. 네, 최진희 가수님의 천상재회 보내드릴게요. 그대는 오늘 밤도 내게 올 순 없겠지. 목매어 애타게 불러도 대답 없는 그대여.
못다한 이야기는 눈물이 되겠지요. 나만을 사랑했다는 말 바람결에 남았어요. 끊을 수 없는 그대와 나의 인연은 운명이라 생각했죠. 가슴에 묻은 추억의 작은 조각들 되돌아 회상하면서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. 끊을 수 없는 그대와 나의 인연은 운명이라 생각했죠. 가슴에 묻은 추억의 작은 조각들 되돌아 회상하면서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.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.
네, 우리 부산사랑님께서 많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<laughs> 아프지 말고 늘 건강하고 늘 애절한 목소리로 아, 불러주는 노래가 감동이라는 우리 부산사랑님. <laughs> 아, 단 한 분이라도 제 노래에 감동을 받고 아, 좋아해 주시는, 또 행복해 하시는 어, 찐팬이 계시다면 아, 가수로서의 길을 포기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또 해보는 이 시간이 너무나도 행복합니다. 우리 최진희 가수님의 바람에 흔들리고 비에 젖어도 이 노래가 갑자기 생각이 났네요. 노래 들려드릴게요. 오늘은 아, 영상도 음향도 조명도 완벽합니다. 그렇죠? <laughs> 와이파이도 정상적으로 잘, 아, 너무 좋아요. 음, 제 방송이 깨끗하게 송출이 잘 되면 아, 이제 노래 잘하시고 멋진 가수님들 또 게스트로 제가 또 초대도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이렇게 이제 저 혼자 방송을 해보고 이 방송이 어, 들으시고 보시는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방송이 된다면 어, 네, 멋진 분들도 모셔서 함께 또 해보는 시간도 어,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람에 흔들리고 비에 젖어도. 지난 날은 모두가 꿈이었던가. 사랑은 허물어지고 조용히 돌아온 이 자리엔.